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실장입니다. 새로 출시될 에어로타워 공기청정기 소식과 에어컨 렌탈 출시에 대한 이야기 등 LG전자와 저희 굿엔프렌드가 준비한 다양한 소식들을 하나하나 꼼꼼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따끈한 신제품 소식입니다. 에어로타워라는 신제품 출시 소식이 있습니다. 바람이 흐르는 협곡을 형상화한 디자인이라고 하고요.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참 이쁜 것 같습니다. 특히 온풍 기능이 저는 마음에 드는데요. 10단계 온도 조절로 9분 만에 실내 온도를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아직 저희 렌탈 상품으로는 정식으로 출시되지 않았지만 출시되는 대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휘센 타워 에어컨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새로 출시된 휘센 타워 에어컨은 트윈원과 스탠드 두 가지 형태로 출시가 되었고요. 색상은 웨딩 스노우 컬러 한 가지로 나왔습니다. 에어컨에 대해서는 상단의 링크 영상에서 자세하게 안내드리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4월부터는 에어컨 설치가 많이 밀리기 때문에 미리 여유롭게 설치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2월 10일까지 설치받으시는 분들에게는 휴대용 미니 공기청정기도 증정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상하좌우 신제품 정수기 요금이 11% 할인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35,900원 하던 오브제 정수기를 이제는 33,900원으로 이용할 수가 있고요. 결합 할인은 2,000원 더 할인이 되어서 31,900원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온수가 나오는 듀얼 정수기를 계약하는 고객님께는 6개월 면제 혜택을, 온수가 없는 듀얼 정수기와 오브제 스타일러 5벌령 구매 고객님께는 3개월 면제 혜택을 드립니다. 오브제 얼음 정수기 냉장고를 렌탈하면 상품권 15만원을, 일반 얼음 정수기 냉장고를 렌탈하면 상품권 10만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공기청정기를 렌탈하시는 고객님께는 약 6만원 상당의 무빙을 드리고요. 건조기와 스타일러, 식기세척기 고객님께는 전용 시트와 세제를 증정합니다. 끝으로 저희가 LG전자 티운을 이용해서 티운을 구매하면 주는 기본 씨앗 키트 두 가지를 저희 사무실에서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성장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블로그에서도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나 블로그에서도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까요. 유튜브 구독, 블로그 서로 이웃 신청하셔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알려드린 모든 내용들은 LG전자에서 드리는 기본 혜택들이고요. 저희 굿엔프렌드에서 추가 혜택을 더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전화, 카톡 많이 많이 물어봐 주세요. 2022년이 새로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원하는 바 모두 이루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